안녕하세요. 땅땅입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낙찰된 경매 물건들에 대한 정리입니다. 그럼 같이 보시지요. 2022 타경의 23895입니다. 구좌읍 하도리의 대지물건이었습니다. 크지 않은 지분 물건이지만 물건의 위치나 토지 위 건물이 눈에 쏙 들어왔던 곳입니다. 저도 감정가에서 1원만 더 써서 입찰을 할까 하고 전날까지 정말 고심고심했던 물건이기도 한데요. 저만의 풀이 방법이 있었긴 했지만 앞으로 이 물건 어떻게 흘러갈지 관심이 무척 모아집니다. 물건은 3차 매각에서 3,300만 원에 매각되었고요. 감정금액의 101%였습니다. 202 하나 타경의 22109입니다. 성산읍 성산리의 농지물건이었습니다. 성산 일출봉과 멀지 않은 위치의 토지였는데요. 실제는 농지지만 현황상 도로로 되어 있는 물건이어서요. 이 토지로 인해 안쪽 토지가 맹지가 되는 상황으로 일명 도 아니면 모였던 물건이었지요. 이곳은 3차 매각에서 1,719만 원으로 감정금액의 52%에 낙찰되었고요. 입찰자는 두 분이셨습니다. 2022 타경의 2287이며 물건번호 3번이었습니다. 서귀포시 서홍동의 다세대 물건이었는데요. 이곳의 물건은 3건이 나왔으나 그중 3번만 매각되었습니다. 그런데 참 희한해요. 임장 갔을 때 저도 이번 매각된 103동이 가장 괜찮다라고 느꼈었거든요. 물건은 2차 매각에서 한 분이 입찰하셨고요. 2억 4,712만 원으로 감정금액의 70%에 매각되었습니다. 2022 타경의 22397입니다. 2호 1동의 다세대 빌라였습니다. 이호태호 해수욕장과 멀지 않은 곳으로 단점이라면 제주공항과도 너무 가까워서 항공소음이 있어 그래서 호불호가 좀 나뉘었던 물건이었는데요. 2차 매각에서는 3분이 입찰하셨고요. 2억 7,889만 원으로 감정금액의 77%가량에 매각되었습니다. 202 하나타경의 27821입니다. 제주시 삼양일동의 농지물건이었습니다. 이미 한 차례 매각되었다가 미납으로 재매각 나왔는데요. 첫 번째 매각 때보다 오히려 더 높은 금액에 매각되었습니다. 이전의 미납 사유는 아직 알 수 없지만 무튼 이번 매각은 잘 마무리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4차 매각에서는 3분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64%가량으로 9억 1,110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2 타경의 939입니다. 서귀포시 법환동의 다세대 물건으로 105동에 있던 물건이었고요. 바다도 가까운 곳이지만 사실 105동이라는 위치가 좀 아쉬웠던 물건이었지요. 2차 매각에서는 한 분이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92%인 3억 6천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2 타경의 25129입니다. 조금 전 보셨던 법환동 디자인뷰에 있던 102동 물건이었는데요. 위치가 좋아서 바다뷰를 갖고 있는 물건이었고 방향도 좋았지만 미배당 가능성이 높은 임차인이 있어서였는지 한 분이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70%인 3억 1천만 원가량으로 매각되었습니다. 2022 타경의 3747이며 물건번호 2번이었고요. 조천읍 함덕리에 있던 대지물건이었습니다. 함덕해수욕장 인근의 물건이어서 유독 더 많은 관심을 갖는데요. 맹지라는 단점이 있었던 물건이었지요. 3차 매각에서는 세 분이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59%인 1억 8,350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2 타경의 5620으로 남원읍 위미리의 주택물건이었습니다. 따뜻한 남원의 오래된 구옥 물건이었고요. 건물이 앉아있는 모양이 살짝 걸렸지만 토지 크기도 적당하고 방향도 좋았던 물건이었습니다. 2차 매각에서는 두 분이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79%인 3억 7,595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2 타경의 22687이며 물건번호 1, 2번입니다. 안덕면 화순리에 있던 과수원이었는데요. 안덕 바다뷰를 품은 물건이었지만 두 번의 유찰이 있었고요. 3월 7일 취하되어서 경매가 종결되었습니다. 2022 타경의 3433으로 남원읍 위미리의 대지물건이었습니다. 바다뷰도 있고 면적도 작지 않아 매각이 쉬울까 싶었는데요. 취하되어서 사건은 종결되었습니다. 이렇게 3월에 있었던 매각 물건들에 대한 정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지난 3월 31일 실전 경매 두 번째 강의도 잘 마무리했습니다. 많은 구독자님의 관심과 응원 덕분에 행복한 3월을 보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땅땅이었습니다.